안녕하세요. 전통문화 콘텐츠 박물관 2편입니다. 앞에 체험 코너를 체험한 뒤 세 번째 체험 코너에서는 맛자랑 멋자랑으로 우리의 전통 음식과 복식에 대한 이야기를 담은 커다란 책을 넘기며 읽어보는 곳입니다. 옆으로 걸어가면 월영교 달걀 불놀이 코너가 있어 달걀불을 5개의 복주머니로 물고 가는 체험을 할 수 있습니다. 그 외에도 장흥급제놀이, 안동의 옛지도 탐색가, 키즈 코너 등이 있어 전통문화에 대해 많이 알아가는 장소입니다. 안동을 대표하는 전통건축 33종을 대형 LCD 모니터를 통해 살펴볼 수 있다는 점에 한 번쯤은 가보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